안녕하세요, 일월당입니다. 정미생 오십사 되시죠? 어, 정미생분들이 지금 작년에 올해 이렇게 넘어오면서 좋은 운기를 가지고 지금 가고는 있는데 그, 어, 들어오는 운기에 비해서 본인들이 챙겨가시는 게 아마 좀 많이 부족하다, 모자라다 싶으실 거예요. 근데 사월, 오월, 유월, 칠월, 자, 이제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아직까지 이렇게 본인들이 만족할 만큼의, 어, 그런 기운들은 아직은 안 들어온다고 봅니다. 금전적인 부분이 많이 이제 좀 말리고 꼬이고, 근데 이게 이제 금전 거래를 하신 분들, 돈을 뭐 빌려줬다거나 돈 빌려주고 못 받는다거나 요런 기운들이 지금 많이, 어, 뭉쳐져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좀 시간이 조금 더 지나가야 되고 그거를 조금 묻어 놓으시는 게 본인들한테 더 나을 것 같아. 이제 거기에 신경을 집중이 돼서 저 돈 언제 받지 하면 또 막 쫓아다니고들 하시잖아. 이제 그러시기보다는 지금은 그런 그 작은 부분에 본인들이 이제 너무 치우쳐 있다 보면 다르게 들어오는 기운들을 하나도 못 받고 놓치고 다 놓치고 가는 격이에요. 그래서 그거는 조금 더 묻어놨다가 나중에 이제 금전적인 부분은 조금 이제 고쳐가시고 본인들 하는 일에 더 집중을 하시고, 지금 뭐 이제 시기적으로 많이 안 좋은 상황이기는 하지만 귀인이 들어올 운이라거나 그런 것들은 상당히 강합니다. 귀인은, 귀인이라는 게 왜 금전적인 것만 갖고 들어오는 게 귀인은 아니에요. 그래서 그 귀인이 들어와서 그 인연으로 인해서 다른 뭔가가 이렇게 새롭게 계획이 되고 또 나아갈 길이 또 열리고 생기고 하는 게 그런 게 귀인이기 때문에 사월, 오월, 유월, 칠월에는 음, 그런 부분들을 본인들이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, 새로운 인연이고 새로운 그 인연이 곧 나한테 귀인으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새롭게 뭐 투자를 하신다거나 뭐 새롭게 뭐를 시작을 하신다거나 요런 것들은 기운이 이제 조금 조금씩 올라가기 때문에 사월, 오월, 사월, 오월 열심히 준비하셔서 한번 집중을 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고요. 어, 건강이나 요런 부분에서는 사고수 조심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. 이런 사고수가 길을 지나가다가 이제 뭐 운전을 하다가 크게 들어오는 사고수가 아니고 하다못해 뭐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한다거나 집안 일을 하신다거나 그렇게 할 때 이렇게 허리가 삐끗한다든지 발목을 삐끗한다든지 요런 게 이제 건강에 사고수로 좀 들어오는데 요런 거는 조심을 좀 많이 하세요. 그리고 정미생분들 또 올해, 어, 지금 사월, 오월, 육, 칠월에 자손 놓고 속상해야 될 일은 있다 하셔. 자손들이 왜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. 근데 자손 놓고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될 부분들이 이, 자꾸 이렇게 생기는 걸로 보여요. 그리고 특히나 내가 끼고 있는지 않는 자손, 뭐 공부를 위해서 어디 나가 있는 자손들, 뭘 준비를 하는 자손들은 일이 마음대로 뜻대로, 왜 부모님들의 기운이 좋게 흘러가면 자손들은 또 힘들어질 수가 있어. 그래서 요거를 볼 때 내 자손이 삼재에 걸려 있다던가 그러신 분들은 아이를 위해서 뭐 불을 좀 밝혀주신다든지 소통이 원활하지 않으시면 좀 상담 의뢰를 해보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어요. 어쨌든 자손 문제로 속 썩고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있다 하십니다. 정미생분들 지금 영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, 어, 왜 소규모로 조그맣게 장사하시는 분들은 금전적인 부분도 이제 많이 꼬이고 가겠지만 이거를 이제 어떻게 처분을 해서 다른 거를 이동을 하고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문서에는 많이 좀 답답하세요. 그래서 터의 기운도 중요하고 본인들 기운도 중요하지만 터에서 지금 많이 막혀 있어서 이 터가 움직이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. 그러시는 분들은 따로 의뢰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모든 인연에는 유통기한이 존재를 해요. 식품에 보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유통기한 딱 있잖아요. 근데 이 터에도 마찬가지예요. 사람끼리도 마찬가지고, 사람을 만나다 보면 이게 쭉 처음 만남이 길게 끝까지 가지 않잖아요. 그게 부부간의 인연에도 마찬가지고 어느까지가 있어. 너는 여기까지, 당신은 여기까지. 근데 터도 마찬가지예요. 터하고 나하고 합이 맞지 않았을 때, 인연이 들지 않았을 때는 여기까지 하는 게 있어. 근데 그런 터 기운에서 이제 많이 막혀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운이 좋다고 해서 그 한 해 일 년 내내 그 좋은 운기가 쭉 가지는 않기 때문에 좋은 기운, 나쁜 기운 섞여 있어. 근데 지금 정미생 분들이 막혀 있는 기운은 뭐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, 영업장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터의 기운에서 좀 많이 막혀 있으신 것 같아. 그거는 뭐 지금 뭐 상, 자세하게 풀어드리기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터기운 같은 거는 따로 상의를 좀 하셔야 되고, 이거를 정리를 해야만이 내가 움직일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따로 문의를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. 어, 자, 정미생분들 지금 운기가 돈다 해도 좀 막혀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요 이제 상반기가 넘어가고 나면 조금씩 조금씩 어떤 이제 뭐 돌파구라든지 어떤 빛이 보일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더 견뎌주시고 분발하셨으면 합니다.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. 인천 일월당이었습니다.